주방장 좀 와보라 그래. 안녕하세요, 출연자입니다. 오늘은 신상 맛집 깜란 해산물 맛집 본비엔에 왔습니다. 만약에 여기 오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 있잖아요. 딱 들어오는 순간 어? 뭐지 이거? 망했다. 뭔가 느낌이 쎄한데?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다. 어? 뭐야? 절대 걱정하지 마라. 아셨죠? 여기 본비엔 위치 같은 경우는요, 아남 리조트가 만든 망해가고 있는 악시프라자에 와있다. 여기 들어오면은 막 지하에 난리도 아닙니다. 나한테도 제안이 왔었다. 뭐라고 제안이 왔냐? <laughs> 여기 들어오라고. 내가 싫다 그랬지. 딱 들어가서 봤는데 나 싫다 그랬어. 근데 여기에 이제 사 층에 여기 본비엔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깜란이나 여기 아남에 묵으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픽업 점심에 공짜, 그리고 저녁에 픽업 샌딩 공짜, 깜란 지역 어디든 공짜. 요거 좋네요. 요거 좋아요. 구독자 할인 십 퍼센트. 크, 요것도 좋다. 자, 브이몽티비 구독자님들께 알립니다. 삿포로가 왜 오만동인지 아세요? 내가 옛날에 해봤잖아. 무이네에서 이거 계약하니까 몇 통씩 몇 통씩 써야 돼. 근데 지금 구글 리뷰 쓰면은 음료수 주잖아요. 음료수 필요 없다 그러면 맥주 달라고 하세요. 안 쓰면 어차피 이거 버려야 돼. 어차피 계속 받아야 돼. 그러니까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으니까 나중에 손님이 많아지면 못 드릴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손님이 없다, 이거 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음료 대신 삿포로 시원하게 한 잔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본비엔 측에다가 이야기를 해가지고 가장 늦은 시간, 예, 손님이 없는 시간, 그리고 여기가 신상이기 때문에 원래 손님이 없다. 내가 만약에 여기를 예약을 했다? 내가 혼자서 다 쓸 수 있는 공간. 자, 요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야심차게 굉장히 이렇게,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여기 멀리 멀리 멀리가 저기가 바다다, 바다. 뭐 여기는 화장실이나 이런 거 점검할 필요가 없어. 건물이 새 거기 때문에 그냥 필요 없고요. 그냥 괜찮아요. 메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메뉴 이렇게, 예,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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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게 메뉴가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끝나갔어요. 본인이 생각하는 그 모든 해산물이 다 있다. 예, 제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상 맛집 첫 번째 메뉴 나오고 있습니다. 짜라라란 짠. 자, 레몬글라스 조개찜. 예, 약간 꼬막 같은 느낌인데, 아, 레몬글라스 향이 되게 은은하게 나. 그래서 나같이 향신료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먹어도 된다. 합격! 두 번째, 저도 장사하고 사업하는 입장에서 공짜로 먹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대신 부탁드린 건 뭐냐면 모든 걸 먹어볼 수 있게 해달라. 그리고 정말 맛있으면 영상을 올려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광고 좀 받고 싶다. 어려운 사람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소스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누가 먹어도 그냥 음 맛있네 하는 맛. 어, 새우를 까서 오늘은 오마카세처럼. 아, 음, 오마카세야.
음, 맛있네. 자, 세 번째, 모든 소스를 다 먹어보겠다. 내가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고 끝이 아니에요. 제가 중간중간에 사람들한테 다 확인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출연자가 언제 실망시킨 적 있습니까? 먹고 맛이 없으면 차라리 환불해달라고 깽판을 치세요. 그러면은 그 사장님이 결정을 하겠지. 영상을 내릴 건지 환불을 해줄 건지. Black consumer는 안 된다. 네, black consumer는 싫다. 요 소스는 아시죠? 뭐 여러 해산물 식당에서 판매하는 그 소스 있잖아요. 이거 소스 되게 잘 만들었다. 먹었을 때 확 자극적이지도 않고 확 밋밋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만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음식 두 개, 세 개만 먹어보면 이 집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 알 것 같은데, 야, 이 망해가는 악시프라자에다가 <laughs> 돈을 이만큼 발라서 사업을 하시려고 한 거 보면 음식에 자신이 있으셨나 보다. 음식에 자신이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음식 잘하는 애가 있었나 보다. 해운대 다른 소스 네 번째, 가리비 다섯 번째, 동시 시식. 출연자가 칭찬에 되게 인색한 거 아시죠? 칭찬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음식 잘하네, 주방장이. 내가 보기에는 여기 사장님이 이 망해가는 <laughs> 악시프라자에다가 이걸 차린 이유가 있었네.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옆에 다이아몬드 콘도텔 오픈하죠. 그리고 여기 해산물 가게에 내가 찍어놓은 엠어이가 있긴 하지만 그 옆에는 나머지는 이제 베트남 사람들이 하는, 우리 구독자랑 한 약속 안 지켜가지고 제가 영상 바로 내려버렸잖아요. 그 다음에 나한테 다시 전화 왔어. 원래대로 해준다고. 내가 꺼지라 그랬어. 야, 꺼져. 니네랑은 앞으로 일 안 해. 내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약속을 어기더라고. 분명히 십 퍼센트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구독자님이 오 퍼센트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 지워버렸어요, 그냥. 이 가리비는요, 무조건 큰 걸 먹어야 된다. 큰 거. 가리비 큰 거 먹을 때는 뭔가 이런 느낌이에요. 크, 내가 부자구나. 맛있네, 얘네. 주방장 좀 와보라 그래. 왜 이렇게 맛있어? 파기름 이거 양념 잘했네. 되게 막 미원 소금 설탕 때려박지도 않고. 이 다섯 번째인지 여섯 번째인지 모르겠다. <laughs> 이제 숫자를 모르겠다. 이렇게 보시면은 소스가 비슷해 보이는데요, 틀린 거야. 같은 노란색이라도 완전 다른 느낌이거든요. 저는 걸쭉한 거보다 저는 살짝 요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새끼가 광고 찍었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계속 빨아주니까. 그거에 대한 답을 주셔라, 밑에. 내가 진짜 광고를 찍었는지 아니면은 진짜 맛있어서 맛있다 그랬는지 댓글에다 그냥 솔직히 달아주셔라. 예. 지금까지 먹었을 때는 전혀 어디 가서, 예? 관광물 먹는 식당으로서 절대 어디 가서 흠잡을 데는 없어요. 음, 이건 약간 크림 맛이 좀 많고 요거는 그냥 짭조름 단짠단짠. 맛있네요. <laughs> 맛있네. 자, 여덟 번째, 이 mud crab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그냥 쪄서 먹어라. 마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다. 아, 그 와중에 와사비 짜가 뭐냐 이거. 와사비 생와사비 줘야지 이거. 이런 좋은 분위기와 이렇게 맛있게 음식을 하는데 이 와사비 이거 가짜 주면 되겠어요? 이거 잘못 먹으면 뒤져요. 이거 막 코 막 장난 아니야. 자, 막간을 이용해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베트남의 세금 정책이 엄청나게 바뀌었다. 현금을 내건 카드를 내건 부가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붙는 곳이 많아질 거예요. 여기에 스트레스 받지 마셔라. 왜 그런지 아세요? 이제는 카드 기계를 신청하면 이 국세청과 포스가 바로 연결돼. 그래서 만약에 현금 매출 취소 취소 이런 거 하다 걸리면 그냥 바로 날아가는 거예요. 세금이 제일 무서운 거 아시죠? 탕감도 안 되는 게 세금이다. 그러니까 우리 브이몽티비 구독자 시청자님들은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저 게를 까기 전에 여기에 왔습니다. 누구나 아는 그 맛. 잘 봐요. 요거 같은 경우는 두두둑 봤죠? 이거는 살아있는 거야. 한 방에 그냥 뜯겨지잖아. 주방장 나오라 그래! 맛있는데? 이거 치즈 소스 진짜 맛있는데? 제가 마지막 손님이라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또 진상 부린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살아있는 거 갖고 들어가가지고 죽은 걸로 바꾸는 식당들이여 보라. 나는 이거 살아있는 걸 한 건지 살아있지 않은 걸 한 건지 난 먹어보면 알 수 있다. 난 crayfish 양식장도 갔다. 그리고 나는 crayfish로 사기도 당해봤다. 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방장 나오라 그래. 씨, 나랑 같이 사업하자. 예. 내가 더 잘해주겠다. 어, 괜찮은데? 자, 순서는 이제 모르겠다. 그냥 먹겠습니다. 저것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요거부터. 걔 알 찬 거 보세요. 알. 응? 내가 항상 뭐라 그래? 응? 알. 음. 남자들이여 보라. 우리는 소한테도 지고 심지어 돼지한테도 진다. 개한테도 진다. 참 우리네 불쌍한 인생 왜 다 암캐, 암소, <laughs> 암돼지 이런 것만 찾는 거야? 남자들은 얼마나 일을 많이 해가지고 질겨서 맛이 없겠냐. 요거 안에 이거 딱 뜯어가지고, 에? 여긴 태평양이야. <laughs> 맛있어, 맛있어. 오랜만에 해산물 먹으니까 맛있네. 광고 아닙니다. 제가 만약에 이 업체에 돈을 받았다면 저는 채널을 삭제하겠습니다. 음. 음. 이제 소스 종류는 다 안 먹어봐도 되겠다. 맛있어요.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 불러도 절대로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욕할 맛집이 아니다. 듬뿍 찍어서. 어, 맛있네 진짜. 나도 해산물집 하려다가 포기했는데 언젠간 할 겁니다. 나중에 진짜 포기하게 되면 그때 얘기할게. 아직 포기는 안 했다. 나 같은 사람이 내가 이 우주의 기운으로 내가 해산물 가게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두 가지가 한 접시에 나왔습니다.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것 중에 crayfish 드실 때 일 인당 오백 그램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사실. 그래야지, 아, 그래도 crayfish를 먹었다. 근데 오백 그램짜리를 나눠 먹었다? 아, 이거는 큰 새우를 먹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먹어볼 건데 이 소스가 뭔지 몰라요. 음. 음, 어른들 좋아하겠다. 이거는 약간 소금구이 느낌. 완전 큰 대하구이 맛. 이렇게 열심히 찍는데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제가 사만 명 돌파했다. 작년에 만 명도 안 됐었는데, 그죠? <laughs> 예. 아, 치즈를 싫어하는데 또 먹어야 되죠. 아, 일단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조금만 먹을게요. 나는 싫은데, <laughs> 예, 드실 분은 드셔라. 예, 그 맛이다. 그 밖에 파는 그 맛. 예. 속에까지 치즈가 녹아 들어가가지고 이거 먹을 수가 없다, 이거는. 자, 다음은 다금바리 과 요렇게 같이 줍니다. 요렇게. 이걸 보시는 한국 해산물집 사장님들, 다금바리라고 팔면 안 된다고 저희 구독자 중에 경호 형이 말했다. 예. 그거는 사기라고 말했다. 예. 다금바리 꽈라고 하고 팔아야 된다. 대한민국 법원까지 올라갔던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수입해가지고 다금바리라고 팔다가 패소했대요. 패소. 초장은 없나? 대한민국 사람은 초장이지, 초장. 확실히 전문가 말이 맞아. 이거는 무조건 숙성을 해야 되는 생선이래요. 살짝 질기긴 한데 드시고 싶으신 분은 드세요. 자, 모닝 글로리. 한국 사람이 오면 무조건 시키는 거잖아요. 김치 마냥 시키는 거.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굴구이. 아, 이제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다음. 자, 이거는 안 먹겠습니다. 아, 음식이 또 나오면 상을 뒤집어 엎을 수도 있습니다. 돈 얼마 나올지도 걱정된다. 한 삼백만 동만 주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고통이라서 이거 다 못 줘. 영상 편집하고 영상 올려주는 걸로 해가지고 삼백만 동에 투자. 못 먹어, 못 먹어. 다금바리 튀김이랑 이거는 제가 <laughs> 나오자마자 모르고 뜯어 먹어버렸어. 맛있어가지고. 참고로 제가 느낀 것 중에 하나, 여기는 한국 맛이 약간 가미되지 않은 베트남 주방장이 만든 로컬 맛집 같은 느낌? 이해하시겠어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막 이게 막 한국인을 위해서 막, 막 바꾸고 막 조절하고 이게 아니라 진짜 음식 잘하는 애가 한 것 같은 느낌? 자, 영수증이 나왔는데요. 오백만 동. 근데 영수증을 진짜로 오백만 동어치를 줬네. 출연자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식당이 생겼네. 어디다 내놔도 손색 없는 맛, 그리고 view. 와도 된다가 아니라 와봐야 할 곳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출연자는 이거는 못 낸다. 나 이거 안 낸다. 나 이거 광고비도 안 받고 나 이거 안 낸다. 나 이거 깎는다. 예, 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